예수님은 이 땅에 한 몸을 세우시려고 오셨어요. 구약의 모든 개념은 종교적 관념이기 때문에 하나님도 있고 나도 있어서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어떤 대상을 섬기는 구약의 모든 관념, 육적인 관념이기 때문에 대상을 섬기는 거예요. 신약은 어떤 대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한 분 그리스도께서, 한 분 예수께서 한 몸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구약도 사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행하심이거든요. 구약 전체가 다. 구약 전체가 다 하나님의 행하심이요. 신약 전체도 다 하나님의 행하심이에요. 영적으로는. 그러면 인간의 어떤 행위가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만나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일을 하시기 위해서, 자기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자를 선택했는데 그 아브라함이 사실은 아브라함이 아니고 하나님 자신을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라는 이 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과정을 그려낸 것 성경이거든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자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개인이 아니고 하나님의 어떠함을 투영한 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에요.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불러내시고 어떤 과정 속에 집어넣으시냐면 아브라함을 지워버리는 과정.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한 사람을 지워버리고 아브라함으로 드러내시는 과정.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 나라가 이제 거기서부터 기초가 되는데 한 가족이 탄생해요. 하나님 나라의 한 가족. 아버지가 등장합니다. 아버지, 아들, 성령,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이 지금 이루어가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자의 믿음이 하나님께로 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투영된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어서 의롭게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믿음이 나타난 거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나타난 거예요. 모든 성경을 이렇게 거꾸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로 봐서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마쳤다고 하는 어떤 틀 속에서 봐야지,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서 어떻게 나아가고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개념, 관념으로 보면 성경에 보이는 게 아니라 성경에 오해돼요. 100% 오해되는 거예요. 신약 성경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나타나신 역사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가정을 이루신 역사, 성경 전체 역사도 하나님이 자기 가정사를 이루어가시는 역사예요. 이게 인간 역사가 하나도 없어요. 성경은 인간 역사가 아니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자기 가정을 이루어가시는 역사. 창세기의 모든 것을 다 계시해 주셨어요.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드러내시는 것이 사람인데 그 사람을 드러내시는 전 과정이 창세기 1장부터 창세기 전체 내용이거든요. 하나님이 자기 아들, 사람을 드러내시는 과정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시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 사람이라고 하는 그 사람 아담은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시는 과정이었어요. 그리고 이 마지막 때 예수님이 오시는데 우리가 그 예수님을 신앙의 대상으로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해준다, 나를 어떻게 부활시켜준다, 나를 구원해준다, 나를 천국 보내준다 이런 차원이 아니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기적을 행하시고 능력을 행하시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은 죽은 나사로를 살려내신 것도 아니고 누구를 병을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거예요. 주님이 주님의 몸, 주님의 자신의 친히 몸, 주님 자신 몸을 세워가시는 거예요. 주님 몸이 드러나시는 거예요. 결국은 마지막은 뭐냐면 주님 몸이 드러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의 일이 아니라 주님 자신이 친히 자기 몸을 드러내신 역사예요. 주님의 몸을 드러내신 역사. 그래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는 주님의 몸을 드러내신 역사다. 하나님이 친히 당신 자신의 몸, 당신 자신의 나라, 당신 자신의 가족 드러내신 역사. 주님이 자기 자신을, 자기 나라를 드러내시는 나라의 구성 요소의 성도들이죠. 내가 하나님 믿었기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당신 자신의 성전을 건축하시기 위해서 건축 재료들을 불러내시는 거예요. 뽑아내시고 불러내시는 역사. 그러면 우리는 뭘 보느냐면은 하나님이 당신의 집 건축을 하시는데 재료로 우리가 부름이 된 우리 자신을 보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를 하는 게 아니고 이걸 하고 저거를 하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드러내신 역사예요. 하나님이 당신 자신의 신부를 드러내신 역사고 모든 성경 역사는 이렇게 하나님이 직접 하신 역사고 예수 그리스도로 드러나신 역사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드러나신 역사고 우리가 몸이 돼야지 하고 몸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몸으로 드러내서 스스로가 몸을 알아보는 거예요. 지체로서. 각 지체로 알아보는 거예요. 만나지는 거예요. 주님의 음성을 듣는 거고.
우리가 인위적으로 해야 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인위적으로 뭔가를 하도록 하나님이 허락질 않았어요. 그래서 뭘 해야지 하고 계획 세워놓고 한 것도 없고, 그 다음에 말씀을 해야지 하고 한 것도 없고, 주님이 그 상황을 다 만들어 주시거든요. 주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어느 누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한 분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종교는 뭐냐면은 다 사람이에요. 사람. 내가 뭔가를 해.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해. 근데 하나님 나라는 내가 해야 될 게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해서도 안 돼요. 이 기독교도 종교의 하나의 분파인데, 종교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게 아니고 인위적으로 인간적으로 사람이 뭔가를 해서 이뤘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아니고 주님이 저에게 아주 사람에 의해서, 사람의 어떠함에 의해서 모여진 거는 다 교회가 아니에요. 사탄의 인간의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여진 곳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란 말이에요. 그러나 모든 종교 조직은 지금 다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득세하고 있고 적든 크든 간에. 그래서 그곳에서 득세하고 그 속에서 활동하는 사람들, 그 속에서 주적인 역할을 맡은 사람들은 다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이었다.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에 의해서 된 조직이 아니고 사람들이 모여있는 종교 조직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하나님의 천국 재료로 불러서 천국 재료로 만들어가는 과정을 통과해서 나온 자들. 하나님의 진주요, 정금이요, 보석 이런 것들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진주, 보석, 정금 그런 의미가 아니고 모든 과정을 통과를 해서 더 이상 뺄 것이 없는, 완전히 뺄 것이 없는 상태의 마지막 단계에 이르는 하나님의 건축 재료로 쓰기에 합당한 재료들이 재료들. 세마포도, 세마포는 우리가 언뜻 세마포 하얀 옷이라고 오해할 수도 있고, 세마포 하면 그 모시 알죠? 모시를 만드는 과정을 보면 그 세마포가 뭔지를 알아요. 모시를 낫으로 베서 삶아서 섬유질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썩혀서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두들기고 패고 찢고 쪼개고 해서 그 모시를 가늘게 어른들 할머니들 무릎에 해가지고 실로 만들어서 그거를 베틀에 짜서 베틀로 두들겨서 짜서 그 천으로 만들어서 또 그거를 두들겨 패요. 계속 두들겨 패요. 두들겨 패서 착 펼쳐서 그야말로 남을 것만 남은 더 이상 남을 것이 없는 성도들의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죠. 내가 그렇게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열심을 내서 내가 고행하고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거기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하나님이 두들겨 패는 거예요. 하나님이 썩히고 두들겨 패고 찢고 해서 만들어서 내어진 옷. 하나님이 만드신 옷이에요. 세마포 옷. 그 다음에 정금, 자기 스스로 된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진주도 스스로 된 게 아니고 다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쓰이는 재료로 하나님의 집의 건축의 재료로 이렇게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에요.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사람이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하나님이 하신 것이 보이면 거기서 이제 뭐가 끝나냐? 종교가 끝나버리는 거예요. 종교가 완전히 끝나버려요. 그래서 나는 그때 이후로 어떤 종교적 행위를 한다든지 내 인위적으로 해야지 하고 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한 번도 하질 않았어요. 내가 누구를 붙잡고 이렇게 해야지 하고 한 적도 없고. 근데 주님은 끊임없이 엄청난 말씀을 막 쏟아 부어주셨어요. 내가 지금 한 번에 뭐 이렇다 저렇다 다 성경을 같이 논할 수는 없지만 같이 살다 보면, 같이 생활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말씀이 막 상황에 따라서, 그 사람에 따라서, 그 분위기에 따라서 주님이 말씀을 하셔요. 하시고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려고 하면은 할 말이 없어요. 영혼에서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면 하셔요. 하시면 그 말씀을 들으면 나도 살고 듣는 사람도 살고 모두 살아요. 그래서 언제 어떻게 주님이 말씀하시는지 몰라. 그래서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나는 누구하고 대화를 하든 어디 가든 무슨 모임을 갖든 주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말씀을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내가 저 사람들에게 뭔 말을 해줘야지가 아니라 주님이 저들에게 과연 무슨 말씀을 하실까? 저들의 상태는 어떨까? 올인하지 않으면 주님이 말씀을 하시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주님이 100% 올인이 된 상태. 이게 바로 신부의 상태는 신랑이 100이거든. 신랑이 전부고, 그러면 신부라고 하는 거는 신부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신랑 자신의 투영이란 말이에요. 자기 자신. 신부라고 하는 거는 신랑도 있고 신부도 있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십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로 나타나셨냐?
나도 있고 예수도 있고 이게 아니고 교회로 임재하신 거예요. 교회로 나타나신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체로. 예수님이 왜 죽으셨느냐, 왜 부활하셨느냐, 왜 승천하셨느냐, 왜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셨냐. 성령으로 오시기 위해서, 교회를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위에 세우시기 위해서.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의 몸, 예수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체예요. 예수의 부활체인데 또 다른 나 이외에 또 다른 예수를 기다리고 있으면 우리가 또 여전히 종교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부활체로 오신 주님, 주님이 임재하신 성령으로 임재하셔서 한 몸을 이루고 있는 한 지체로서 교회, 주님의 몸된 교회, 교회 안으로 주님이 오신단 말이에요. 내 안에 말씀이 임하고 난 다음부터 내 안에 모든 종교적인 관념들이 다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진짜 한 트럭도 남지 않고 다 무너져 버리더라고요. 종교적 관념. 그래서 주님이 나로 말씀을 하신, 내가 뭘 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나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시는데 나는 말씀이 임해가지고 엄청난 기적이 일어나고 뭐 이적이 일어나고 뭐 어떤 많은 사람이 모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다 가버리더라고. 다 가버리고 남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게 주님이 가신 길이에요. 주님이 가신 길에는 사람이 많이 모이질 않아요. 소수의 무리, 소수의 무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데는 두세 사람, 열둘, 적은 무리들. 사람 숫자가 필요가 없어요. 결국 마지막은 주님 한 분이에요. 우리 일도 아니고 내 일도 아니고 네 일도 아니고 주님 자신의 일, 주님 한 분, 한 몸의 일. 우리는 한 몸으로 부르심을 입었어요. 서로가 알아보는 거예요. 그냥 한 몸임을 알아보는 거예요. 한 몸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아니라, 아, 한 몸이구나. 아, 한 주님이시구나. 알아봐요. 알아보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알아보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뭐가 되었다 이 말이 아니고 주님이 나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은 거예요. 그런 문제도 주님이 다 해석하시고 다 풀어주시더라고. 오해하는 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상황에 따라서 풀어주시고. 그래서 끊임없이 나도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지 내가 주님의 말을 하고 말씀을 하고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 그래서 나는 내 인위적으로 내가 뭐 어떻게 하자 이렇게 하자 해서 보인 적도 없고 되어지는 그 상황이 다 되어지면 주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주님 말씀을 주시고 그래서 주님이 말씀을 하시면 하시고 주님이 하지 않으면 안 하고 주님이 말씀을 하셔서 해야 우리의 영이 살고 듣는 사람도 살고 같이 살거든요. 목사님들이 설교를 하면 주님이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말을 들어가지고는 살지를 못해요. 사람의 말을 들어가지고는 살지를 못해요. 우리 영이 살지를 못해요. 영이 깨어나지도 못하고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주님이 하시는 그 음성을 들어야 돼요.